이 그 집에 들고 올라가야 되잖아. 일단 일단 해봐. 어, 일단 전화 빼봐 지금.
재유야, 할아버지 왔어요. 우리 애기.
Blanket 안 들고 가도
재유 왔어요.
슬링 안 들고 가도 되겠지?
지금 아빠한테도 좀 줘. <laughs> 근데 저 주머니, 아, 어.
슬링 안 들고 가도 되겠지?
저거 옆에 그거 있어, 휘낭시에.
뭐 어디에?
문에.
아, 안 들고 올라가. 슬링 안 들고 간다.
간다. 재유야, 할아버지.
빨리 들어가자. 춥다.
그래. <laughs> 재유, 할아버지 집 왔지. 오늘 처음으로. <laughs> 지금 여기 어디야? 황재유? 추워, 추워, 황재유 추워. 옷이 없어요, 지금.
아니, <laughs> 이걸 어디서 숨겼어, 이거?
그거?
어?
발이 너무 나갈 때마다 차가워서 샀지.
야, 진짜 부추네? 제유 부추?
귀엽지?
응.
귀엽게 잘 입혔지?
어. 저기 저쪽에 가서 찍어, 저쪽에. 여보. 볼까?
이거는 여기에도 좀
응? 아이고, 재유야, 모자 뺏겨줄까? 그 뺏겨줘. 뺏겨줘, 모자. 아유, 아이고, 머리 봐. 어? 아유. 야, 머리, 머리를, 모자를 너무 꽉 했나봐.
방금 한 거야?
응?
방금 한 거야?
방금 한 거야? <laughs> 귀여워.
그래. 지금? 지금 네이처 부르는 거 아니야?
아니, 재유, 야, 재유 이불 안 가져왔지? 이불 갖고 와야 돼?
가져왔어, 가져왔어.
재유 이불 어디 있어?
이거? 이거 안 덮어도 그렇지?
응?
많이 컸지요, 우리 애기.
진, 진짜, 진짜 귀엽네.
은재요, 얌전히 잘 있네요, 할미 할비랑.
재유야. 재유. 재유 할머니.
이제 막 빨아.
배고, 어, 너 배고픈가 보다.
배고픈 게 아니고 계속 빨아, 이제 자기 손을.
어.
그게 손가락 그 뭐고 저 전에 그, 그 손에 넣는 그걸 자꾸 넣어가지고 애가 버릇이 돼서 그렇잖아.
야, 너, 너, 이게 단계다. 재유야, 일로 와봐. 할아버지. 어, 할아버지.
아니, 원래 욕구야.
안 안.
빨개 욕구.
그래, 이거 단계야, 단계, 단계.
원래 하는 거야. 다 하는겨.
어, 단계. 재유야.
그 손을 안 빨게 하려면 쪽쪽이를 물려야 돼.
응, 재유야. 얘 풍선 가지고 잘 놀았어?
응.
그 풍선 어쨌어?
바람 다 빠졌지 이제.
또 없어?
없지.
오, 배부떼기.
다 해줬어.
배부떼기.
바지 벗어줘요.
아유, 이거 이제 막 빨기 시작하네 이제. 응? 아이고, 고생했고 두 시간 탔나? 자, 황재유, 너 두 시간 탔냐? 응? 어, 얼굴도 어, 많이 컸다.
응?
이 손톱 좀 그 좀 잘라라. 예, 안 됐어.
둥근 거야. 둥근 거야.
<laughs>
불, 불 가셨어요, 어머니?
어?
불 가셨어요?
어. 너무 화났지?
아니, 밝아서 좋은데요, 어머니?
어이씨, 너무 화내가지고 머리카락도 다 보여.
밝아서 너무 좋은데요, 어머니?
아, 좀 흐린 눈을 해야 되는데 너무 찍었어요 혹시?
음, 내가 어.
우리 애기 부끄러.
꼭 한번 찍어줘야 돼.
우리 애기 꼬치 부끄러워요.
응? 한번 찍어줘야 돼. 나중에 보여주기 위해서. 어머, 찍고 있었네?
어.
이 아저씨.
뭘? 왜? 급 조용해지 엄마.
안 먹어야지, 배고프다.
예.
나 아직도 안 풀린다.
배고
마취 안 풀렸어?
아니, 가방은 어딨지?
마취 안 풀렸어?
치과 갔다 왔어?
응.
아, 어머니 치과 갔다 오셨어요?
어.
음.
아, 좀 부으셨네.
저봐, 그,
왼쪽 뺨이 좀 부으셨는데?
어, 여기 좀 엄청 아프네.
티비.
어, 이제 할아버지 있는 쪽으로 본다.
티비 보는 거 아니야?
할아버지 있는 쪽으로 본다.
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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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로.
재유야, 너 할아버지 좀 봐봐.
응.
응.
응?
응, 말한다.
응?
재유야, 너 말했어, 방금. 응?
말했다.
재유 말했어.
빠당빠당 재유를.
차 주차권 붙였어?
응, 응.
어?
발 움직이게 덮지 말자.
야, 삼겹살 어디서 구워?
어?
삼겹살 어디서 구워?
어디서 구울 건데 원래는?
근데 베란다에서 하려고 했는데.
다른 데서 해 그러면.
어?
그럼 베란다에서 해.
근데, 근데 저녁에 춥잖아.
그럼 얘서 구워? 그럼 쟤를 그냥 안에 넣을게 재유를.
안에 넣, 안에, 안에 넣어도 이게 냄새가 이렇게 배잖아. 저로 들어.
냄새 맡으면 뭐 어때?
밖에서 해라. 조금 옷을 좀 하나 더 입고 추운. 그렇지. 그럼 되지. 그렇지.
근데 바로 구면서 먹어야 맛인데, 그제?
아, 뭐 어떡하라는 거야. 엄마 하고 싶은 대로 해. 엄마 하고 싶은 대로 해. 난 말이야.
재유는 방에 있고, 요 저쪽에 놓고 보면.
어? 방에 혼자? 재유야, 너 혼자 있어? 응. 오요. 아이고, 할아버지 잘 보네. 응?
이거 이건 어머니 그냥 저번에 그 저희 작은 작은 누나 그 제주도 사는 누나가 저번에 차나 혼자 집에 있을 때 애들하고 같이 왔었거든요.
어. 어.
설 지나고 그때 올 때 이제 그 부산에 그 그냥 빵 맛있는 집에서 빵을 사왔다 해가지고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요걸 또 사왔어요.
어. 어. 그 맛있대?
아니 그때 먹었거든요 같이 차나랑.
어.
맛있어가지고 다시 또 산 거예요. 저희가 어머니 아버지 맛보시라고 사왔어요.
밥 먹어야 돼.
안 먹어 먹어도 되죠.
아, 이게 빵이. 음, 빵이 좋네. 어.
<laughs>
그 여보, 자기가 찍으니까 이쪽으로 온, 와 있네. 어? 야, 이쪽으로 계속 봐.
예.
밖에 아까 뭐 팔 도 이렇던데?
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. 아빠 봐?
뭐 신문지 같은 거 있죠, 어머니?
응.
아니, 신문지 말고 이거 비닐이 있어.
요걸 본다 지금.
비닐.
비닐.
카메라 보는 거야, 황재유?
여기서 좀 볼까? 사나 약간 여기서 엠티 온 것 같은데?
웃는 거야?
웃었어, 황재유? 어떻게 했어? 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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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이렇게?
이 카펫 위에 올리지.
올리.
비닐을 씌워가지고 기름 띱니까.
재유 이렇게도 있어봐봐.
살살살살 꿍.
구경해봐봐. 응. 아이고 아이고 힘들죠. 휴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아이고 재채기 했어.
이거를 여기다
빠당빠당. 잘 버티지?
오.
안 와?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춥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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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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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그냥 보온병 넣기만 하면 되는 거였지?
어, 보온병에다가 세 번 먹을 분 넣어놨어.
<laughs> 귀여워. 차에 이것도 샀네. 누구, 누구 엄마가 야물딱지게 사는 걸 자주 하네. <laughs> 돈 쓰는 걸 좋아해. 저 커튼도 언제 저렇게 해놨네.
앞에 햇빛 눈 부셔가지고.
근데 그걸 어.
여기 거울이 있어. 그러면 우리는 보여주자. 안에 봐봐.
응.
그럼 이제 우리 운전석에서 보여.
재유 안녕. 재유 안녕. 잘 가.
이렇게 춥다 이제.
아유.